십이월 십삼일 바이블텔링으로 전도서를 묵상합니다. 오늘은 전도서 육 장 말씀입니다. 일 절부터 보겠습니다. 내가 해 아래서 한 가지 폐단 있는 것을 보았나니 이는 사람에게 중한 것이라. 여기서 폐단은 영어로 악이며 모순이라고 해도 됩니다. 또한 중한 것이란 히브리어로 공통적인 것, 널리 행해지고 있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해 아래의 인생사에는 누구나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한 가지 모순, 폐단이 있다는 말입니다. 이 절. 어떤 사람은 그 심령의 모든 소원에 부족함이 없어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으나 능히 누리게 하심을 얻지 못하였으므로 다른 사람이 누리나니 이것도 헛되어 악한 병이로다. 솔로몬은 재물이나 부요나 존귀는 하나님이 주신다고 보았습니다. 재물을 풍부하게 받은 자는 하나님께 받은 것으로 알아야 합니다. 그러나 그것을 모두 누리지 못하고 죽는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재물을 힘써서 벌어놓으면 결국은 아무 수고도 하지 않은 다른 사람이 차지해서 누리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이것을 폐단이라고 했습니다. 병은 영어로 affliction, 즉 고통이라는 뜻입니다. 삼 절에서 오 절. 사람이 비록 일백 자녀를 낳고 또 장수하여 사는 날이 많을지라도 그 심령에 낙이 족하지 못하고 또 그 몸이 매장되지 못하면 나는 이르기를 낙태된 자가 저보다 낫다 하노니 낙태된 자는 헛되이 왔다가 어두운 중에 가매 그 이름이 어두움에 덮이니 햇빛을 보지 못하고 알지 못하나 이가 저보다 평안함이라. 자녀를 많이 낳고 또 장수하여 사는 날이 많을지라도 그 심령에 낙이 족하지 못할 수가 있습니다. 자식이 많으면 죽을 때 장례를 잘 치러주어야 할 텐데 심지어 그 몸이 매장되지도 못하더라는 것입니다. 많은 자녀를 둔 사람이 그렇게 죽는 경우를 보고 솔로몬은 이것이 폐단이요 모순이라고 했습니다. 아무리 오래 산다 할지라도 만족이 없이 고민과 고통 가운데 괴롭게 인생을 살다가 갈 바에는 차라리 낙태된 자가 더 낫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육 절. 저가 비록 천년의 갑절을 산다 할지라도 낙을 누리지 못하면 마침내 다 한 곳으로 돌아가는 것뿐이 아니냐. 천년의 갑절, 즉 이천년을 산다 해도 결국 다 한 곳으로 돌아가는데 낙을 누리지 못한다면 무슨 소용이냐고 말합니다. 칠 절. 사람의 수고는 다 그 입을 위함이나 그 식욕은 차지 아니하느니라. 어떤 일이든지 아무리 수고하고 애를 써도 결국은 먹고 살기 위한 것인데 사람의 식욕은 아무리 먹어도 채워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팔 절. 지혜자가 우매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뇨? 인생 앞에서 행할 줄 아는 가난한 자는 무엇이 유익한고? 지혜롭게 말도 하고 처신도 하지만 가난한 사람이 있고 우매하고 미련한데 부할 수도 있습니다. 사람은 모든 것을 가지지 못하며 완전한 만족을 누릴 수 없다는 것입니다. 구 절. 눈으로 보는 것이 심령의 공상보다 나으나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심령의 공상을 다른 말로 하면 욕망의 배회 혹은 정신적 욕망이라는 뜻입니다. 사람은 자기가 가지지 못한 것에 대한 욕망이 머릿속에서 배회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기가 실제로 가지고 있고 누릴 수 있는 것에 만족하는 것이 좋지만 결국 이 모든 것도 공허하다는 것입니다. 십 절. 이미 있는 무엇이든지 오래 전부터 그 이름이 칭한 바 되었으며 사람이 무엇인지도 이미 안 바 되었나니 자기보다 강한 자와 능히 다툴 수 없느니라. 많은 사람이 자기 자신에게 만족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많은 사람이 자기보다 더 나은 어떤 존재가 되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를 어떤 사람이 되도록 이미 그렇게 지으셨고 그를 아십니다. 사람이 자신에게 주어진 자리를 알지 못하고 그저 자신이 원하는 사람이 되고자 계속해서 공상하는 것은 자기보다 강한 자, 즉 하나님과 다투는 사람입니다. 우리 인생은 누구나 하나님이 정해주신 삶이 있다는 것입니다. 십일 절. 헛된 것을 더하게 하는 많은 일이 있나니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하랴. 사람이 도모하는 많은 일들은 다 헛된 것을 더하게 하는 것일 뿐입니다. 마지막 십이 절입니다. 헛된 생명의 모든 날을 그림자같이 보내는 일평생에 사람에게 무엇이 낙인지 누가 알며 그 신후에 해 아래서 무슨 일이 있을 것을 누가 능히 그에게 고하리요. 사람이 살면서 뭔가 열심히 하지만 그림자 같고 결국 헛된 것을 추구하면서 일평생을 보낸다는 말입니다. 허무한 세상에서 자신에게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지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며 자신이 죽은 뒤 이 땅에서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아는 사람도 없습니다. 또한 자신이 죽은 후에 일어날 일을 미리 말해줄 사람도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눈앞에 보이는 인생의 만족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닌 오직 우리의 영원한 소망과 기쁨 되신 주님 안에서 완전한 만족을 누리며 사는 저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